앞으로 나가는 거지.
아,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 지나가요.
조금만 넓게,
막지 마세요.
지은 언니 흰태방 귀엽다.
조금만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조금만 넓게. 우리 조금만 넓게 갈게요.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조금만 넓게 갈게요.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갈게요.
지은아. 아우 힘들어 힘들어. 아니 아니 좋아 좋아.
조금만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팔이 안 돼요. 거기라.
저희 이제 오른쪽으로 나갈 거예요.
먼저 갈게요.
오른쪽으로 나갈게요. 오른쪽으로.
네, 먼저 갈게요. 먼저, 먼저 갈게요. 먼저. 지은 씨 먼저 갈게요.
저희 먼저 나갈게요.
으아.
뒤로 조금만 갈게요. 조금만 넓게.
조금만 뒤로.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기둥, 기둥.
뭐 먹었어요?
여기 일반 분들도 계시니까 가운데 쪽으로 갈게요. 가운데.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뭐 먹었어요?
도로 나가지 마시고 여기로 갈게요.
조금만 넓게 쓸게요.
지은 씨, 오늘 또 하트라도.
저희 신호 바뀌었습니다. 건너가겠습니다. 건너가겠습니다. 조금만 넓게 갈게요.
아.
이쪽으로 빨리 걸어주셔야 돼, 빨리.
아, 우리 조금만 빨리 갈게요. 빨리.
자, 이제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어, 지은아 태국어 엄청 잘하던데.
자, 왼쪽으로 할 거예요, 왼쪽으로.
저희 왼쪽으로 갈게요, 조금만. 왼쪽으로. 앞에 기둥 조심.
잠시만요, 잠시만. 기둥 조심하시고.
기둥 조심.
잘 가요, 지은 씨.
잘 가요.
언니 푹.
아.